네, 오늘은 이거 창작한 레고를 리뷰하겠습니다. 이거는 그 뱀의 소굴을 약간 좀 이거를 베낀 거고요. 네, 뱀의 소굴 대신 드래곤 소굴로 만들어 놓고 뱀의 요새로 쓰이고 있습니다. 네, 전체 샷은 뭐 이 정도고, 좀 뭐 앞으로 좀 가서 상세하게. 네, 먼저 여기가 계단, 요게 움직이고요. 요건 나무, 요런 건 이거야. 요 황금색은 열매, 요 횃불, 요거는 여기엔 뭐 그냥 뭐 이상한 주문이 적혀있다 가정을 한 거고, 요거는 거미줄. 요렇게 펴집니다. 요렇게. 네. 그리고 요리로 돌아가서 요거는 캐리어 요렇게 막 열리고요. 고정은 안 돼요. 요거는 상대가 요렇게 올 때 그런 거고요. 여기는 아이고야, 감옥. 네, 그냥 문이 있습니다. 탈출을 합니다. 네, 근데 뭐 벽이 있다 생각을 하고 놀아야겠죠. 네, 그리고 요게 드래곤. 네, 개인적으로 어마무시하게 간지가 난다고 생각합니다. 네, 그냥 자뻑이죠 뭐. 아이씨. 왜 힌트가 안 되나, 초점이? 야, 됐다. 네, 요렇습니다. 네, 이렇고요. 그리고 이게 뭐 제가 설정해 놓은 상으로는 뭐 이렇게 돌이 있어요. 요런. 네, 이 돌을요, 먼저 여기 요 문양 있는 거는 맨 나중에 끼우는 거고, 그냥 나머지 6개를 이쪽 파란색, 초점을 안 맞췄구나. 이쪽 파란색 동그라미에 끼우고, 여기도 끼우고, 여기 요쪽에 끼우고, 요쪽에도 끼우고, 끼우고 끼운 뒤에 요거 있죠. 요거를 열어주시면 끼울 수 있는 공간이 또 있습니다. 여기에 요거를 끼우면 요게 이렇게 뭐 이제 이 드래곤의 눈에서 뭐 빔이 나와서 웜홀 링크가 생겨서 거기서 드래곤이 튀어나오는 뭐 그런 스토리입니다. 네. 예. 그런 거고요. 네, 그 다음에는 바이클론즈부터 그때부터 인피니티. 네. 뭐 토러스. 네, 토러스는 먼저 다리를 접어줍니다. 양 다리를. 네. 그리고 설명서는 요거를 요렇게 하라는데, 뭐 만화 같은 거 보니까 발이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. 이렇게 하는 게 고정이 더 쉬울 겁니다. 네. 여튼 바꿔주기 전에 머리를 들어 올려주고 요 다리를 요렇게 해줍니다. 반대쪽도 얘를 잘 안 보일라나 이거 진짜. 다리를 한번 이렇게 접어줘. 그 다음에 다리를 한 번 더 꽉 고정시키시고 요 알데바란 나오는 구멍을 완전히 열어줍니다. 그 다음에 토러스를 확 꺾어주시면 여기도 조인트가 있어요. 이거를 딱 끼우시면 이게 인피니티 다리. 존나 크네. 네, 얘는 먼저 이거를 요 놈을 일단은 요거를 요렇게 뒤집어 주세요. 그 다음에 요거도 바퀴 다 접어졌네. 네, 요것도 요렇게 이렇게 접어주시고요. 그러면 그 다음에 이거를 내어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요 다리를 그냥 쫙 펴신 뒤에 요쪽을 이렇게 접으세요. 이렇게. 그리고 모읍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한번 접어주시고 뒤로 한번 접어주시고요. 얘도 똑같이 이렇게 접어주시고 이렇게 밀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요거 빼주고 요거 입을 열어서 요렇게 돌려주면 이게 인피니티 8. 네, 그리고 인피니티가 대충 한 뭐 크기가 요 정도 되겠네요. 네, 이런 거고. 네, 잠시만 얘도 좀 돌려놓고요. 네, 다음은 이거 또 창작. 이건 우르사. 네, 전혀 우르사 같지가 않아요. 이거는 제가 우르사는 나중에 발견한 거고, 이건 처음에 그 키마 신제품 아직 국내에는 발매 안 된 게 그 뭐 곰들이 쓰는 뭐 그런 로봇이 있어요. 네, 어떤 블로그에서 봤는데 그 사람은요, 이게 뭐 자동차로도 변신이 되고 로봇으로도 변신이 된다고 말을 했어요. 그래서 뭐 저도 비슷하게 만들어 본 게, 네, 이거예요. 네, 일단 이게 로봇 모드. 관절은 그렇게 좋지가 않아요. 앞뒤밖에 안 돼요. 집에 뭐 별로 그렇게 많은 게 아니라서. 네. 얘는 요 팔을 돌리면 에너지가 점점 세져서 나중에 최후의 죽방을 한 방 갈기는 거죠. 네, 여기에 발톱도 있고, 나름. 네, 여기 이 투명한 게 눈, 요거 약간 모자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에 탑승을 하고요. 요거는 꼬리. 요거를 떼서 노란색에다가 딱 붙이고 이렇게 하면 이렇게 딱 꽂아서 에너지를 막 충전하는 그런 그지 같은 시스템입니다. 네, 다음엔 얘가 또 로봇이랑 네, 동물이랑 전차 모드로 네, 변형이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. 먼저 애니멀은 얘를 이렇게 눕혀주세요. 그럼 팔이 알아서 내려오죠? 여기 발톱을 빼주시고 이렇게 뜯어주시고 요 다리도 여기 내려주시고, 네, 그럼 뭐 이렇게 되겠죠? 그 다음에 요거 대포는 뜯어서 이렇게 방향만 바꿔주고, 요거는 요 머리는 이렇게 들어줍니다. 그리고 이게 애니멀 모드.
대포. 네, 이런 거고요. 전차 모드는요. 네, 요거를 뜯어주세요. 이 다리를 뜯을 수 있어요. 요거 뒤집고, 요거 닫고, 대포 뜯고, 요거 발 내리고, 요게 전차예요. 그래서 나머지 부분들을 붙이려면 이 대포를 여기다 끼우고, 이게 아닌데, 여기다 끼우고, 요렇게 내린 다음에 요거는, 아, 그리고 이거는요, 아니, 나중에. 그래, 요거를 여기다가 끼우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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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끼우고, 요거는 끼우기 전에 이거를, 블럭이 잠시만요. 한 개만 찾아볼게요. 블럭. 없으면 요걸로 대신하자. 근데 이렇게 하면요, 약간 좀 마인크래프트 느낌? 이 나요, 저는. 네. 뭔가 약간 좀 그 마인크래프트에 나오는 그 돼지 눈 느낌? 같은 게 좀 나네요, 저는. 네. 요거는 요 튀어나온 게 요쪽을 향하도록 붙여주시고요. 어라라. 네, 반대쪽도 붙여줍니다. 요렇게 하면 전차 모드. 네. 썩 잘 굴러가진 않습니다. 네. 뭐, 야는 이런 놈이고, 그 다음에는, 꽤 많네. 이제 한번 들어서 리뷰를 하죠. 네, 아, 그때 랩터콥터는 설명 못한 것 같은데, 제가 얘는, 네, 잠시만요. 프로펠러를 반대로 끼운 것 같은데. 네. 얘는 요 미사일 발사, 요걸 열면 뱀이 딱 떨어지는 그런, 게 있습니다. 이걸 들어서 이렇게 하시면 이게 굴러도 갑니다. 네, 이거는 나름 설명 같기도 하고 모르겠다. 요거는 오토바이 설명했었고, 요거는 헬리콥터. 네, 이렇게 열리고요. 이게 열리고 닫히고 프로펠러가 막 돌아가고 어떻게든. 네.
요거는 장수풍뎅이 같은 효과? 상대가 있으면 요렇게 딱 해서 들어올리는. 네, 뒤에 줄도 있어요. 요렇게 감아야 하나, 귀찮게. 잠시만요. 줄 좀 감을게요. 야, 아, 불가사리 머리 왜 잘 빠져? 네, 됐고, 불가사리도 머리를 끼워주고. 네, 이런 거고, 이건 거북이. 요거는 머리가 진짜 이상해요. 죄송합니다. 거북아 미안해. 지느러미 요렇게 움직이고 요렇게. 아, 설미 진짜 애매모호하다 이거. 여기 요렇게 움직이고, 뭐 대충 관절 보시면 아시겠죠? 아실 거라 믿고. 네, 요즘 보호형 안에 들어간 자리 있고, 여기 회색 요게 없지만 아무것도 안에는 뭐 바깥을 볼 수 있는 홀로그램이 있어서 있는 거고, 그냥 이게 수중 탐사용. 나 지금 뭔 소리 하는 거니? 네. 네, 그런 거고. 그 다음에 이거 설명했던 것 같은데 분명 했었나? 기억이 안 나네. 어떻게 된 게. 그래, 아마 안 했을 거야. 그래. 아, 근데 난 믿어. 네, 보셨으면 그냥 건너뛰세요. 네, 촉수, 눈, 전기 충격기 촉수. 요거 딱 눌러주시면, 예, 미사일. 네, 요거 그냥 키 꽂는데 키만 아니에요. 요거 톱니바퀴 안 돌아가요. 그냥 접을 수도 있고. 얘는 또 잠시만요. 약간의 공룡의 느낌을 낼 수 있는 그런 갈비뼈입니다. 네, 갈비뼈 아니고 그냥 다리예요. 네, 앞다리 두 개랑 요 촉수는, 촉수 맨 끝은 야광이라서 빛도 납니다. 요렇게 보시면 이 야광 티가 날 거예요 아마. 네, 요렇게 야광이죠? 모르겠나? 그리고 뭐 여튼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. 네. <clears throat> 그러면 이걸로 리뷰를 끝내겠습니다. 라고 하기 전에 이거 그래 이거 요거 드래곤 유니버스 그래 요게 빨강이 날개가 빠졌어? 그래서 날개가 갑자기 왜 빠지지? 가만히 놔뒀는데 예, 날개를 끼우고 네. 7,200원 주고 구입한 것 같네요. 네, 요렇게 대포가 있고 입이 벌려지고 다리 관절은 꽤 자유자재예요. 네, 근데 얘를 오랫동안 안 쓰면요, 이게 딱 굳어요, 이 상태로. 이게 살짝 힘주면 톡 하고 빠지는데 파란색은 그것 때문에 다리 하나가 부러졌어요. 네. 네, 여기 빨강이 불속성 같네요. 요거는 흙. 네. 이렇게 굳은 거는 뗄 때, 오, 뜯어질 것 같아, 이거. 아, 무섭다. 잠시만요. 살짝. 얘 살짝 탁 소리 날지 모르겠는데 좀 나요, 그런 소리가. 아, 어떡해, 진짜 뜯어졌어, 미친. 아, 어떡해. 네, 여기가 자주 써야 해요. 오래 쓰면 이렇게 목이 날아가요. 아, 아까워. 아, 미안하다, 진짜. 아, 씨, 어떡해, 이거. 예, 파랑이. 예, 뜯어졌죠, 여기. 네. 아, 진짜 미안하다, 드래곤아. 아, 왜 이러지? 아, 바이클론즈도 혹시 오랫동안 안 쓰면 좀 굳는 건 아니지, 얘도? 살짝 잘 안 뜯어지거나. 아, 또 뭐, 그래서 망가졌는 걸로 기억하는데? 내가? 네, 이상으로 진짜 리뷰를 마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